자, 목차입니다. 목차에서 자, 기본 개념이고요. flush 아니라 밑에다가 자, li 안에 a 태그 만들어 줄 거고요. 자, 저는 pseudo code 하나 만들 겁니다. pseudo.html. 자, 의사 전달 코드라고 쓰겠습니다. 그러면 관련된 문서를 열어줘야겠죠? HTML 문서 열어줄 거고요. 아직은 basic이니까 basic 앞에 붙이는 게 좋겠죠? 자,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HTML 좀 간략하게 써놨습니다. 이 중에 몇 가지는 사실 이대로 쓰면 안 돼요. 이건 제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그냥 간단하게 해놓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써도 되는구나, 이건 아닙니다. 자, CSS에다가 자, 간단한 내용 쓰도록 하겠습니다. UL에다가 저는 가로값을 자, 800픽셀 정도로 주겠습니다. 높이값은 그냥 auto로 줄게요. 자, 그 다음에 margin auto를 줘서 가운데 자, 배치하게 만들고요. 패딩을 이용해서 자, 하나 뭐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background color, 배경 색깔을 살짝 해주겠습니다. 제 스타일대로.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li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li에 대해서도 진행을 할 건데요. 자, 이전에 하나를 빼먹었군요. ul과 li들. 자, 마진을 일단 없애고, 패딩을 없애고, 그 다음에 list style을 none 없앤 다음에 진행할게요. Li는 가로값 100% 만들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높이값 뭐 다른 거 복잡한 거 하지 않고 30 픽셀 정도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Background color 배경은 흰색으로 주고 margin bottom을 살짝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상태의 그냥 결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상태의 결과물은 불필요한 거 다 끄고 이게 다예요. 네, 그냥 단순하게 박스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 자, 이 상태에서 하나씩 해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형이라고 하는 그냥 M1이라는 클래스에다가 제가 한번 글씨를 조정해 볼게요. font weight라고 쓰고 900이라고 쓰면 글씨는 굵어지게 됩니다. 또 뭐 흔히 말해서 글씨 색깔을 샵 777이라고 쓰면 글씨 색깔은 회색 톤으로 간단하게 바뀌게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대로 써도 되는데, 자, 일부러 따로 빼겠습니다. M2에다가 마우스를 올릴 경우라고 써보겠습니다. 마우스 올린다는 얘기는 콜론 hover라고 합니다. Hover라고 해요. 자, 콜론 hover라고 써놓고 여기에다가 저는 글씨 색깔을 샵 F07이라고 써보면 그냥은 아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마우스를 올릴 경우에 발생하게 되는 거죠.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거가 아니기 때문에 첫 번째 건 아무리 갖다 대도 문제가 없고요. 올릴 경우 두 번째 거는 올리자마자 효과가 다르게 나타나죠. 물론 당연히 위에 있는 이 기능도 같이 섞어 쓸 수 있습니다. 흔히 컴마 클래스 M1, 아니 M2죠. 이렇게 써놓으면 두 개 모두 똑같은 경우에 먹게끔 해라 라고 할 수 있을 테니까 아무래도 내가 원하는 기능을 둘 모두 같이 처음 효과 주고 얘만 마우스 올릴 때 다르게 줄 수 있을 겁니다. 자, 세 번째, 마우스 버튼을 누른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거는 클래스 M3에다가 주겠습니다. 기본적으로 M3 자체에다 주는 게 아니라 거기다 뭔가 어떤 기능을 추가한다 라는 거기 때문에 콜론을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자, active라고 하는 기능을 주는 거죠. 마우스를 누르는 게 사실은 뭐예요? 마우스로 뭔가 활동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active라고 얘기를 하고요. 여기다가는 뭐 font size를 20픽셀이라고 쓸 수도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 색깔 바꿀 수 있습니다. 색깔을 샵 0CF, 자, 이런 식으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럼 결과 확인해 보면 아무것도 없는데 마우스를 올려도 아무것도 없죠? 마우스 눌러볼게요. 누르자마자 변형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띄면 다시 돌아옵니다. 자, 똑같은 개념이에요. 이것도 당연히 다른 아이들에다가 추가로 클래스 M2 hover 이런 식으로 해서 다른 아이들에다가도 3네요. 연동해서 같이 써먹을 수도 있지 않느냐. 당연히 기본과 마우스 올릴 경우와 누를 경우 다 먹습니다. 이제 내부 요소의 앞에 기능을 한번 첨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둔다는 얘기는 클래스 M4, 일단 여기다가 글씨 색깔을 샵 써보도록 하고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글씨 색깔이 M4가 아닌가? 잘못 썼나요? underbar가 빠졌군요. 자, 다시 확인해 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다른 색깔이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눈에 좀 덜 띄는 것 같으니까 조금 더 어둡게 만들어주고 진행하겠습니다. 이때 M4가 아니라 저는 콜론 앞에니까 before라고 쓰고요. 자, 이 아이는 무조건 같이 따라가는 아이가 있습니다. content죠. content라는 곳에다가 처리를 할 건데요. 이 아이의 글씨 색깔을 다른 걸로 바꿔보고 content 자리를 사실은 비워놓는 게 아니라 내용의 앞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실제 있는 내용과 그 앞에 달려있는 내용을 연달아 붙일 수도 있다는 거죠. HTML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가상으로 붙여주는 아이를 before라고 합니다. 이때 하나짜리는 위에서 본 형태와 hover, active 이런 아이들과 기능이 사실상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HTML5 쪽으로 넘어오면서 CSS3의 형태로 넘어오면서 이건 의미가 조금 다르니까 형식을 조금 다르게 쓰자.
라고 해서 콜론을 두 개짜리 붙인 형태로 표준이 변경됐습니다. 하지만 아직 일부 브라우저는, 구형 브라우저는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하나짜리도 같이 겸한다, 이 얘기하는 거고요. 자, 당연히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클래스, 자, M4에다가 마우스를 올리면 사실은 M4 자체에 들어가 있는 before이기 때문에 콜론 after 연달아 쓸 수밖에 없죠. 마찬가지. 이때 위에 컨텐츠를 이미 썼기 때문에 굳이 이 컨텐츠를 또 쓸 필요는 없고요. 물론 내용이 바뀌면 해야겠죠. 자, before에다 글씨 색깔을 샵 00A 이런 식으로 추가적으로 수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보면 여기에 잘못 썼나봐요. M4 hover 디디디디디디디디디. 죄송합니다. before 써야 되는데 마음이 급해서 before, 자, 얘도 before, after를 넣지도 않고선 지금 했네요. 자, 그럼 결과물은 이렇게 일부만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after는 동일합니다. 사실 before와 after의 가장 큰 차이점은 before는 내용상의 앞에 넣는다라는 개념일 뿐이고요. after는 뒤에 넣는다 이 차이예요. 그래서 뭐 hover라거나 이런 것들 일단 빼고 만약에 한다면 active로 해볼게요. 그래서 4가 아니라 요거는 톡, 톡, 톡. 5 해야죠. 자, 해보겠습니다. 자, 얼른 보여드릴게요. 뒤에 들어갔죠? 그리고 마우스 누른 경우니까 마우스를 누르면 그때서야 색깔이 안 변하네. 그것도 after를 안 바꿨네요. 제 마음대로 그냥 혼자 하고 있군요. 죄송합니다. 자, after, after, active. 자, 바꿨어요. 다시 누르면 그제서야 뒤에 있는 내용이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도 결과 똑같죠.
자, 두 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방문한 적이 있는 경우라고 하는 것은 A 태그를 말하는 거예요. A 태그를. 그래서 클래스 M6의 경우는 자, 그 자식인 A에다 직접적으로 쓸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자, 방문한 적이 있는 I 말 그대로 visited라고 합니다. visited라고 쓸 거고요. 사실 A 태그는 A 태그 자체만의 어떤 컬러를 쓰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왜냐면 파란색 글씨가 써있으면 이상하니까 많이 바꿔요. 그러면 어떤 방문한 적이 있거나 마우스 올리거나 이런 것들 같이 쓴다 라고 했을 때 내가 원하는 대로 변경하겠다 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수정하겠다는 거고요. 자, input 같은 경우는 checked가 뭐냐면 요거예요. Checked. 자, 따로 없는데 제가 checked를 먼저 말을 했군요. 자, checked라고 하는 우리가 이렇게 체크할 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체크를 할 때 어떤 기능을 수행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거는 사실 어렵은데 보여드리려고만 갖고 온 거니까 아, 저런 것도 있구나 정도만 보십시오. 왜냐면 선택자가 플러스라는 게 있기 때문입니다. 글씨 색깔을 아니다, 폰트 사이즈로 할게요. 폰트 사이즈로 이렇게 해서 보여만 드리겠습니다. 위에 거 먼저 할게요. 방문한 적이 있는가? 링크 주소가 없으면 현재 페이지를 방문한 적이 있는가? 이 얘기하는 거죠. 갔다 오면 색깔이 바뀌었죠. 한번 방문하면 색깔 못 바꿉니다. 체크, 띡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풀면 체크, 풀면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의사전달 코드라고 말하는 것은 핵심은 이겁니다. 그냥 단순하게 클래스나 선택자가 아니라 여기 어떤 기능, 말 그대로 방문한 적이 있는지, 뭐 체크를 했는지, 내용상의 앞에 또는 뒤에다가 뭘 첨부를 하는지, 마우스를 올렸는지, 이런 내가 원하는 추가적인 어떤 기능들을 요구할 때, 그런 걸 확인할 때 쓰는 기능을 의사전달 코드라고 합니다. 그것들을 만들어 놓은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약간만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 li의 그 밑에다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li. 자, 여기다 뭐 할 거냐면, 마찬가지 클래스로 하죠. 뭐, 클래스 M8 여덟 번째에다가, 자, VS Code는 이런 게 있습니다. LOREM. 아이고. <clears throat> 하고 키보드 탭 누르시면 자동으로 랜덤 텍스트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의미는 없어요. 아무런 의미 없는 아이입니다. 기본적으로 러시아 말로 들어있는 거고요. 만약에 이제 이 내용을 좀 더 많이 추가하고 싶다, 여러 개 단어 자체를 여러 개를 더 하고 싶다라고 하실 때는 이렇게 숫자를 붙이시면 10이라고 쓰면 10개의 단어로 구성되어진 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2라고 쓰면 두 개의 단어가 되겠죠. 실제 내용은 나중에 채워넣더라도 일단 임시로 채워넣어야 되는 경우에 이렇게 쓰는 거고요. 가끔 이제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곱하기 2 이렇게 쓰시면 해석이 다릅니다. 두 개의 단락이라는 개념이에요. 자, 해석한 저는 이렇게 그냥 기본으로 할게요. 쓸게요. 자, 결과는 이렇게 글자 들어가겠죠. 너무 글자가 보시는 바와 같이 넘쳐나고 있으니 조금 더 처리를 할 건데요. 으자자자자자자자 MA에다가 클래스 M8 에다가 높이 값을 조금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만 높이 값을 100 픽셀이라고 바꿔주겠습니다. 아마 안 바뀔 거예요. 자, 밑에 가야 되군요. 이건. 위에서 언급했으니까 똑같이 하겠습니다. 이건. 자, M8이라고 해놓고 높이값 100픽셀로 줬는데 바뀌지 않습니다. 어? 바뀌었네? LI만 줬나요? 제가 위에다가? 아, 그렇군요. LI만 줬군요. 그럼 당연히 바뀌죠. 제가 이걸 UL 안에 LI인 줄 알고. 자, <clears throat> 정말 간단하게 썼군요. 자, 그러면 높이값 바꿔놨습니다. 이 상태에서 라인이 한 줄이 아니라 그 이상 들어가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한 줄이 넘는다, 아니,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몇 단어 정도 더 만드십시오. 네. 전혀 문제되지 않으니까 해당 뒤에다가 BR을 쓰셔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몇 줄 더 쓰셔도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기반으로 추가 내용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벽 그냥 auto로 쓰겠습니다. 자, 클래스 M8에다가 저는 이런 기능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론 first letter라는 기능을 써볼 건데요. 자, first letter라고 하는 이 아이는 이름을 해석해 보시면 첫 번째 letter, 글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럼 이 아이는 앞에 달린 이 콜론이 한 개일까요? 두 개일까요? 맞춰보십시오. 콜론이 한 개짜리일까요? 두 개짜리일까요? 되게 별거 아닌 얘기인데 정답은 두 개짜리입니다. 자, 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냐면 사실 외우셔도 되긴 하겠지만 잘 보세요. hover 뭐 하는 거예요? 마우스 올리는 거죠. 액티브 뭐 하는 거예요? 마우스를 왼 버튼을 누르는 거죠. 어떤 행위와 관련이 되어 있죠. 체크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행위와 관련되어 있어요. 그런데 before라든가 애프터는 행위와 관련됐나요? 마우스 어떤 행동을 취하거나 키보드 어떤 행동 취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을 어떻게 했어요? 콜론을 두 개 다 두 개짜리로 바꿨다 그랬잖아요. 표준은. 자, 이게 가장 큰 이유예요. 그러면 first letter라고 하는 이 아이는 제가 해석을 뭐라고 했냐면 첫 번째 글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첫 글자에다 뭘 하겠다라는데 마우스 올렸을 때 첫 글자가 아니라 그냥 첫 번째 글자라는 해석이니까 행동이 아니잖아요. 그럼 콜론이 두 개짜리다 라고 해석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왜 제가 이렇게 얘기하냐면 앞으로 나올 CSS 선택자 기능 중에 pseudo code들 중에서 제가 못 본 걸 수도 있고 처음 보는 걸 수도 있고 앞으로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공부하는 것 중에 콜론이 두 개짜리가 나왔다. 그럼 다 새로 나온 기능들이에요. CSS에 새로 나온 기능들이라는 거죠. 그럼 소위 말하는 구형 브라우저들은 안 돌아간다. 이렇게 해석하시라는 얘기예요. 달달달달 외워봐야 아무런 의미 없어요, 이런 것들은. 자, 그래서 콜론 콜론 쓰고 first letter라고 썼습니다. 여기다 제가 뭐 할 거냐면 글씨 색깔을 단순하게 05A 써봅니다. Font weight bold, bold 대신에 900으로 쓰는 게 낫다고 했으니까 폰트 사이즈를 30픽셀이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첫 글자만 커지게 됩니다. 많이 보셨죠, 요거? 요런 기능을 쓰기 위해 하는 거죠. 물론 사실 폰트 사이즈는 이렇게 픽셀 단위 잘 안 씁니다. 이런 단위를 많이 써요. 뭐 때로는 line height 뭐 이런 거 써가지고 이런 옵션들을 붙여서 추가적으로 여러 기능들을 써먹기도 할 거예요. 하지만 뭐 어차피 지금 이건 필요 없으니까 빼고. 자, 요런 기능들을 써먹을 수 있는 게 바로 first letter. 그럼 first letter만 있느냐? 그렇지는 않다. letter가 있다는 얘기는 단어 한 글자가 있다라는 얘기도 되지 않을까라고 일단은 유추를 해봅니다. 그래서 first letter가 아니라 first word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그냥 씁니다. 자, 글씨 색깔에 대해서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색깔만 하고 바로 확인해 볼게요. 결과를 봤더니 안 먹죠? 없단 얘기입니다. 별거 없습니다, 사실은. 그럼 first word가 아니라 괜히 라인 같은 건 없을까? 어, 여기 뭐가 들어있네요. 그쵸? VS Code는 이렇게 친절하게 사실은 다 알려줍니다. 클릭해서 열어보면 해당하는 설명들 MDN 나와 있기도 하고요. First line이라고 써 있습니다. 가로 콜론짜리 하나짜리도 있습니다. 그럼 이게 뭐예요? 구형 버전 지원할 수도 있다. 이 얘기하는 거죠. 그럼 바꿔봐서 확인을 해보자니 결과는 띡 첫 줄은 바뀌었죠.